오늘 로마서 십이 장 삼 절 이하 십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복음에 합당한 삶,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로마서는 바울의, 바울 사도가 제삼 차 전도 여행을 하던 중 고린도에서 사역을 할 때 로마에 있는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고린도의 옆에 있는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 뵈뵈라고 하는 자매를 통해서 이 편지가 로마로 전달되었습니다. 로마 교회는 오순절 성령 강림 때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회심했던 예루살렘 순례자들 중에서 로마에서 온 로마 사람들과 유대인 몇 사람들에 의해서 설립되었다는 것이 신학자들의 대부분 공통된 의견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쓰기 전 그리고 로마의, 로마서를 쓴 뒤에도 곧바로 로마에 간 적은 없습니다. 그 뒤 나중에 로마로 가게 되었지만 이미 세워진 로마 교회의 소식을 듣고 로마 교회의 형편을 잘 알고 있었던 터에 그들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라고 교리와 실천 부분을 함께 써서 보낸 편지가 로마서입니다. 로마서의 구성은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믿음으로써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교리가 담겨져 있고 십이 장 이하 십육 장 마지막 장까지는 그 복음을 받아들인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쉽게 요약하면 교리 부분의 핵심은 믿음으로써 구원을 받는다. 이신득구 또는 이신칭의, 믿음으로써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착하게 살아야 하지만 착하게 사는 것과 구원 얻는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삶을 살아야 한다. 지난 주간 갈라디아서 말씀을 함께 나눌 때 우리가 핵심적으로 나눴던 내용입니다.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일컬음을 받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것이 바로 우리의 문제이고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이 로마서 십이 장 이하 십육 장에 자세하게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문으로 읽지 않았지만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러므로, 그러므로가 뭐죠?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내용을 다 함께 요약. 그러므로 십일 장까지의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므로 이제는 마땅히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야 할 행실, 그것을 바르게 알고 그렇게 살라는 겁니다.
구원받는 것에는 행함이 전혀 필요 없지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그 신분에 걸맞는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구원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런 이런 삶을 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신자가 살아야 할 삶의 모습, 그것을 십이 장 일 절에서 산제사로 드려라 또는 영적 예배라고 말합니다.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육체적 모든 행동과 삶, 생활을 거룩하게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게 살라는 겁니다. 일거수 일투족 모든 삶의 순간순간 행동거지 하나하나를 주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삶으로 살라는 겁니다. 이것이 영적 예배입니다. 소위 우리가 예배라고 생각할 때 예배당에 나와서 묵도로 시작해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헌금 드리고 말씀 듣고 이런 모든 순서를 거치는 것을 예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 예배가 중요하지만 주일날 드리고 수요일날 드리고 예배가 중요하지만 이 예배보다 우리의 삶의 일거수일투족 모두가 다 영적 예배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를테면 시장에서, 집에서, 학교에서, 회사에서, 동창회에 가서, 계모임 가서 내 모든 삶의 영역 어떤 시간에도 항상 하나님의 보시기에 합당한 삶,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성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런 말이죠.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우리의 몸과 마음, 생각, 영혼까지 모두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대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게 우리의 마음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것임을 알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이 절을 보십시오. 너희는, 너희가 누구입니까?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 이 크리스찬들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일 절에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리라. 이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선하게 보시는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룬 삶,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은 삶을 살라는 겁니다. 성별된 삶, 이런 삶을 살라는 겁니다. 어떤 선교사가 기차 여행을 하게 되었더랍니다. 이 선교사님이 탄 자리가 마주보는 자리예요. 앞에 두 명이 앉아있고 자기 옆에 앉아있고 자기가 이렇게 선교사님이 앉아 계신데 기차가 막 출발하니까 세 사람이 앞에 조그마한 상자를 하나 펴고 담요를 펴고 그 다음에 저를 잠깐 보십시오. 뭐를 끄집어내드리면 이렇게 하더래요. 금방 눈치를 채시는군요.
셋이서 화투놀이를 하는 거예요. 근데 셋이 하니까 누가 없어요? 예, 광팔 사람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냥 알아듣는 사람만 알아들으시면 돼요. 광팔 사람이 없어서 선교사님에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하자고 그랬더니 그 선교사님이 이야기합니다. 미안합니다. 오늘 저는 손을 안 가지고 왔습니다. 이 사람이 정신이 있나 없나? 지금 갖고 손이 멀쩡, 아니 당신 손 있는데 그게 무슨 손이냐 그랬더니 한 말이, 이 손은 내 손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린 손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쓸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지 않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않은 삶에 내 손을 드릴 수 없다는 겁니다. 산 제사의 삶, 성별된 삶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것입니다. 거룩이라는 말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구별되는 삶입니다. 세대를 본받지 않으려고 속세를 떠나 은둔의 삶을 산다, 수도원의 삶을 산다, 현실을 도피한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닙니다. 중세 때 이 말을 문자적으로 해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세상을 떠나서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광야로 나갔습니다. 아주 높은 산 절벽 꼭대기에 간신히 사람 몸 하나 의지할 곳을 만들어 놓고 정신 차리지 않으면 금방 수백 길 수천 길로 떨어져 죽을 것 같은 그곳에 자기의 몸을 얹어 수도 생활을 하는 사람, 그 사람들이 세상을 떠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삶은 이 세대 가운데 살며 이 세대 사는 사람들과 다른 삶의 형태를 갖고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소, 세상 속에 살고 있지만 세상 속에 살고 있는 다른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들과 다르게 살라는 말입니다. 세상의 문화, 타락한 문화 속에 살고 있는 우리들, 그곳에 빠져들기 쉽지만 그곳에 빠져들지 않는 삶을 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여러 분파 가운데 섹터로 분류되고 있는 몇몇 형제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미시 들어보셨습니까? 메노나이트 처음 듣습니까? 후틀라이트, Brethren 들어보셨습니까? Brethren? 이게 거의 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네 종파의 사람들이 다 침례교의 근간을 두고 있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아주 독특한 삶을 살아갑니다. 수년 전 미국의 고등학교에서 총기 사고로 여러 명의 학생이 희생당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총기 사고를 내었던 학생들을 이 사고로 죽은 학생들의 부모님이 다 용서해 주라. 근데 그 죽은 아이들이 바로 아미시 가족들의 자녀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문명을 다 떠나 살고 있습니다. 전기 사용하지 않습니다. 모든 농사도 다 천연으로, 자연으로 그대로 오가닉 농경, 농업 경영을 해서 모든 열매를 만듭니다. 캐나다 토론토 남부 지역에 가면 메노나이트 마을이 있습니다. 주로 그쪽 지역에 굉장히 많이, 미국의 뉴욕 북쪽으로 시작해서부터 그 사이에 많이 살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미국 사회에 끼치고 있는 영향력이 참 대단합니다. 이를테면 아예 미국 정부에서 그만큼 사람들이 인정합니다. 메노나이트, 아미시, 후틀라이트 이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지역에는 도둑이 없고 사기가 없고 살인이 일어나지 않는 곳으로 이렇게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 사람들 정직한 사람으로 아주 성별된 삶을 살아갑니다. 근데 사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은 그렇게 자기네들만 집단을 이루어 성별한 삶을 사는 정도가 아니라 세속 속에서 아미시는 이렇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학교를 보냅니다. 그런데 팔 학년이 되면, 중학교 이 학년이 되면 아이에게 묻습니다. 내가 계속해서 이 아미시 공동체에 남아있을 것인가, 아니면 세속으로 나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으로 갈 것인가. 자유의지가 있으니까 물어보아서 간다고 그러면 대학 보냅니다. 그러나 아미시 공동체 안에 들어오지 못합니다. 아미시 공동체 안에 들어와서 살겠다고 하면 더 이상 팔 학년까지만 학교를 다니고 중학교 이 학년까지만 다니고 그 이상은 학교를 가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곳에 들어가 그들의 전통을 지키고 그들이 배운 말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예배 형태 가운데서만 삶을 살아갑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삶은 그런 아미시 공동체, 메노나이트나 후틀라이트 같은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사실은 세상 속에 살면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라고 하는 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티비 속에서 실험 대상으로 놓고 테스트를 한 실험 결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했던 겁니다. 여러 사람들을 한 곳에 모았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만 실험 대상이고 나머지 모든 사람들에게 내용을 다 알려주었습니다. 그들 모두에게 똑같은 김치, 짠 김치를 갖다 다 먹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실험 대상인 사람만 제외하고 나머지에게 모두 물었습니다. 이미 답은 짠 김치를 달다고 표현하도록 약속을 했습니다. 맛이 어땠습니까? 아주 달았습니다. 맛이 어떻습니까? 아주 달았습니다. 맛이 어떻습니까? 아주 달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실험 대상자에게 물었습니다. 맛이 어땠습니까? 근데 그 사람이 아주 달았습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실험을 했습니다. 왜 당신은 달다고 했습니까? 모두가 달다고 해서 자기도 달다고 했다는 거예요. 원래 자기는 짜게 느꼈는데 달다고 이야기하니까 내 입맛이 변했나 생각해서 달다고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야기해도 내 입맛에 짜면 짜다고 이야기해야 되는데 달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누가요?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속에 살면서 성경적 가치를 그대로 나타내야 되는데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달다고 말하니까 나는 짠맛을 느끼면서도 달다고 말하는 겁니다. 세속에 넘어간 거예요. 신앙인들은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달다고 말해도 내 입맛에 짜면 이것은 짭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옳다고 말해도 성경이 옳지 않다고 말하면 이건 성경적으로 옳지 않다고 이야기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지금 세상에 성적 성향이 다르다고 해서 차별해서는 안 된다. 차별금지라는 말은 굉장히 좋은 말입니다. 누가 들어도 차별을 금지한다. 차별하지 말라는 거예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성적 성향이 다르다고 해서, 다시 말하면 남자가 남자를 사랑하여 결혼한다고 해도 차별해서는 안 된다. 그게 차별금지법 안에 있는 아주 독소조항입니다. 성경은 죄라고 말하는 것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유엔 사무총장을 비롯해서 서울시장을 비롯해서 이런 데 동조하는 사람들이, 배우고 식견 있는 사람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안 된다고, 성경이 안 된다고 말하면 안 된다고 말하는 겁니다. 지금 아멘 안 하는 사람들은 지금 인정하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 이하로 연결되는 말씀, 그것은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가 세상 속에서, 교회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흔히 교회를 가리켜 믿음의 공동체라고 합니다. 이 말의 뜻은 여러 공동체가 있는데 교회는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이기 때문에 믿는 사람들다운 삶을 살아야 된다. 교회도 세상 사람들의 모임처럼 똑같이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교회를 몸으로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 이하에도, 에베소서 사 장 사 절 이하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를, 몸을 바로 교회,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은 그 가운데 인간의 몸이 가장 이상적이고 조직적인 생명체이기 때문에 교회를 몸으로 하나님께서 비유하신 것 같습니다. 몸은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다 각각 제 기능을 가지고 서로 연결되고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몸은 머리의 통제를 받으면서 각각 자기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만약 어떤 지체라도 머리가 내리는 이 뇌에서 내리는 신경 조직을 통해서 내리는 그 명령을 거부하면 그 몸은 곧 병든 몸이 되는 겁니다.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비유한 이상 교회도 건강한 교회, 생명력 있고 활력이 넘치는 교회가 되려고 하면 우리 몸의 기능과 역할을 잘 감당하듯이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이내 병든 모습 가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 몸 중에 어느 것이 중요하고 어느 것이 덜 중요합니까? 다 중요합니다. 눈, 코, 입, 귀, 눈에 이 겉으로 보이는 것 말고 몸 안에 있는 내장기, 보이지 않는 폐와 간과 신장과 모든 기능들이, 모든 지체들이 다 소중합니다. 심지어는 눈에 전혀 보이지 않는 신경조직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혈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근데 만약 보이지 않는다고 그 기능을 과소평가하거나 보이는 것이라고 해서 과대평가한다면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어떤 사람이나 꼭 같은 가치 있는 사람으로 인정하는 삶을 살아갈 때 건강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삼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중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한마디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건방 떨지 말라는 겁니다. 주제넘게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너희의 믿음의 분량만큼 생각하고 그대로 살라는 겁니다. 자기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와 사역이 무엇인지 알고 내게 주어진 내 믿음의 분량만큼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라는 겁니다. 무슨 새가 무슨 새 따라가려고 그러다가 가랑이 찢어진다고요? 뱁새가 황새를 따라가려면 가랑이가 찢어져요. 내가 걸을 수 있는 만큼만 걸으라는 겁니다. 옆에 있는 김 집사님이 이 집사님이 어떻게 하느냐 신경 쓰지 말고 내가 걸어갈 수 있는 만큼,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내가 섬기고 봉사할 수 있는 만큼만 하라는 겁니다. 그거 자꾸 옆에 보니까 비교되면 내가 더 나은 것 같고, 비교하면 내가 못한 것 같고, 내가 나은 것 같으면 교만해지고, 내가 못한 것 같으면 열등감을 갖고, 그래서 병들어, 병들어 버린다는 겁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는 겁니다. 아무도 사도, 그, 아무도 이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교훈의 말씀을 결코 넘어서지 말고 그 누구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허용하는 내 믿음의 분량만큼만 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세상 속에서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위가 높은 사람이 지위가 낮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 있습니다. 많이 가진 사람이 많이 가지지 못, 못한 사람들에 대해서 상당히 편파적으로 또는 아니면 부당하게 돼요. 많이 배운 사람이 배우지 못한 사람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 내에서는 이런 것들 없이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 한 몸의 지체로 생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높은 자가 낮아지는 자리요, 낮아지는, 낮은 자가 높아지는 곳입니다. 자기를 과대평가해서 무슨 대접받기를 원하는 권위주의가 교회 내에 있다면 이미 그 교회는 병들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내에 그 어떤 지체들도 누가 더 소중하다, 누가 덜 소중하지 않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존귀하게 여기고 서로를 공대하며 인정해 줄 때 건강한 교회, 아름다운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만약 상대방을 대신해 상대방과 견주어서 내가 더 낫다고 생각하면, 나 자신을 과대평가하면 교만하게 됩니다. 교만하면 기쁨이 없습니다. 교만하면 감사하지 않습니다. 교만하면 만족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말씀한 대로 생각할 만큼만 생각하고 그 이상의 생각을 하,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은 곧 부질없는 생각이요 자기 소모적인 일이 되어버리고 열매도 거두지 못합니다. 자기를 과대평가하는 것 못지않게 나를 너무 과소평가하는 것도, 내가 뭘 하겠어, 나 같은 게 뭘, 이런 것들이죠. 아이고, 네가 그런 일을 했어? 똑같은 칭찬에 섞인 말과 비웃는 말과는 전혀 다릅니다. 우리는 흔히 그렇게 잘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꼭 같은 은사와 꼭 같은 사명을 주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게 준 사명, 내게 맡기신 그 사역을 성실하게 감당함으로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는 작은 일에 충성된 자라야 큰 것에도 충성된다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의 비유가 있습니다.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묻어두었습니다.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두 달란트를 남겼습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근데 참 신기하죠. 한 달란트를 받아 묻어두었던 사람은 책망을 받았습니다. 두 달란트로 두 달란트를 남긴 사람, 다섯 달란트로 다섯 달란트 남긴 사람에게는 똑같은 칭찬을 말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큰 것을 맡긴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에게 똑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건 각각 그 재능대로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그것으로 장사하여 주인이 돌아와 회개할세, 마지막 말씀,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니라. 다섯 달란트가 다섯 달란트 남겼다고 더 큰 잔치 자리에 간 게 아닙니다. 두 달란트, 두 달란트 남긴 사람과 똑같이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내게 주어진 믿음의 분량, 내게 주어진 은사와 내게 주어진 사역을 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너무 자신을 과소평가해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단정해버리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자기를 과소평가하는 것, 그것을 어떤 사람들은 겸손이라고 생각하지만 겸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일, 내게 할 수 있다고 허락하신 일을 감당하지 않는 것, 그것이 어떻게 겸손이 될 수 있겠습니까? 한비야 씨, 여러분 아실 거야. 세계적인, 우리 한국이 낳은 세계적인 여행가고 또 책도 썼습니다. 그분의 책 속에서 이런 이야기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자신의 속도에 맞게 꾸준히 걸어야 산을 오를 수 있다. 남들이 앞서간다고 자기 속도를 넘어서면 산에 오르는 즐거움을 잃어버리고 결국에는 지쳐 주저앉을 수도 있다. 내가 갈 수 있는 만큼, 내 걸음의 보폭으로 내 능력만큼, 내가 갈 수 있는 만큼만 가면 올라갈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갈 수 없다는 겁니다. 의외로 여러분 우생마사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우생, 소우자 살생자, 말마자 죽을 사자. 소는 사는데 말은 죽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못 들어보셨어요? 제가 들려드릴게요. 소는 말에 비해서 수영을 훨씬 못합니다. 말은 소보다 거의 두 배 수영을 잘합니다. 근데 일반 연못 같은 곳에서는 말과 소를 한꺼번에 넣어놓으면 말이 금방 나와요. 수영을 훨씬 잘하니까. 근데 홍수가 지면 말은 물에 빠져 죽는데 소는 살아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소는 아예 자기가 수영을 말만큼 못한다는 걸 알고 홍수에 내려가면서 내려가면서 한 십 미터 내려가면서 일 미터 정도 밖으로 나갑니다. 말은 자기가 수영을 잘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홍수가 내려오면 막 물을 거슬러 올라가서 계속 힘을 쓰다가 물 먹고 빠져 죽는답니다. 남을 흉내낼 필요가 없어요. 내 힘만큼, 내게 주어진 능력만큼만 하면 얼마든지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김 집사가 얼마 했다고? 나도 얼마나 해야지. 나만큼만 하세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이만큼인데, 아니, 나는 못해. 너무 적게. 그것도 잘못된 것. 언제나 교회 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제는 비교 때문입니다. 비교하면 교만하거나 비교하면 자기 자신을 열등감 속으로 몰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 절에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내가 은혜 받은 만큼, 내가 느끼는 만큼만 잘 감당하면 됩니다. 그런데 너무 지나치게, 나는 넘치게 잘못된 거예요. 과대평가하는 겁니다. 아, 난 할 수 없다. 하나님께 내게 주신 은혜가 있음에도 그렇게 과소하는 것, 과소평가하는 것도 올바른 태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이야기 하나만 하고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된 한 어머니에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딸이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희생적인 헌신과 이 딸을 잘 보살펴 주어서 딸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유학까지 했습니다. 박사학위를 받고 유명한 교수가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이후 교회를 떠났던 그 딸, 어머니의 간곡한 권면으로 오랜만에 교수가 되어 어머니와 함께 교회에 가게 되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잠시 교회를 둘러보았는데 딸은 크게 실망했습니다. 몇몇 여자 성도들이 모여서 다른 여집사에 대한 험담을 하고, 남자들은 모여 오늘 설교 말씀 중에 어떤 부분 맞네 틀리네 평가를 하고, 봉사자와 성도가 실경해하는 소리, 회의실에서는 다투는 소리가 문 밖으로 터져 나오는 것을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세상과 다를 바 없는 모습을 본 딸은 화를 내며 어머니의 손을 마구 잡아당기면서 빨리 집으로 가자고 소리쳤습니다. 그때 조용히 지켜만 보던 어머니가 단호하게, 단호하게 딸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평생 교회 다니면서 예수님만 봤는데 너는 딱 하루 교회 나와서 사람만 보는구나. 그 말에 교수는 무너졌습니다. 어머니의 보는 수준과 자기의 보는 수준은 하늘과 땅만큼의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회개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교회에서 하나님을 봅니까? 사람을 봅니까? 교회의 문제가 왜 생깁니까? 남들과의 비교, 다른 사람을 향한 나의 시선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저희들이 맑고 투명한, 투명한 시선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며 내가 받은 은혜만큼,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수준만큼, 내가 받은 은사대로 내게 주어진 사역을 감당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간단합니다. 나만큼만 하면 돼요. 나만큼만. 내가 받은 은혜만큼만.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안 믿는 사람과 좀 다르게 살라는 겁니다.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구분이 안 되도록 그렇게 살아요. 심지어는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믿는 것들이 더해, 믿는 것들이 더하다고. 그런 소리 듣지 말라는 겁니다. 이런 소리 들으면서 살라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이 달라. 교회 집사님이 확실히 달라. 그분은 정말 장로님이야. 아멘 좀 크게 하소. 기도하겠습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머릿속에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지금 어떤 사람으로 살고 있습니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보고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을 보니 참 예수님의 향기가 납니다. 당신은 틀림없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당신은 교회 집사라고, 장로라고, 권사라고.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비난받는 교회가 아니라 칭송받고 인정받는 교회, 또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